제주를 흔히 삼다도라고 부릅니다. 삼다도라고 부르는 이유는 돌, 바람, 그리고 여성이 많아서 붙여진 이름이죠. 왜 여성이 더 많을까요? 이곳의 이름은 북촌마을인데 북촌마을은 제주에 흔히 있는 무남촌입니다. 남자가 없는 마을이라는 뜻이죠. 북촌이 왜 무남촌으로 변하게 됐는지 그 사연에 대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는 천구백사십구 년 일월 초토화 작전이 거의 끝나갈 무렵이었습니다. 초토화 작전은 중산간 마을, 그러니까 해안선에서 시작해서 반경 오 킬로미터 안으로 모든 사람들을 내려오라고 명령했고, 이 명령을 따르지 않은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이 명령을 듣지 못해서 그냥 집에 있다 불타 죽은 사람들, 가을거지 때문에 내려오지 못하고 설마 우리를 어찌하겠냐라는 생각으로 집에 있다가 죽은 사람들, 이 사람들의 숫자가 이만 명이었습니다. 이만 명을 학살한 사건, 바로 초토화 작전이었습니다. 그 죽임을 당한 곳 중에 한 곳이 바로 이곳 북촌마을입니다. 사실 북촌마을은 중산간 마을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학살을 당하지 않아도 됐습니다. 그런데 그날 토벌대들이 톱을 맞추고 내려오는 길에 어디서 날라온 총을 맞아서 두 명이 죽임을 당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었죠. 이것 때문에 보복을 받지 않을까. 그래서 이 두 구의 시신을 수습해서 대표 여덟 명이 토벌대를 찾아갑니다. 그렇지만 토벌대들은 대표 여덟 명을 그 자리에서 죽여버리고 무장을 한 채 이 마을로 내려옵니다. 마을 사람들을 이곳 북촌 국민학교 운동장에 모이게 하죠. 공무원과 경찰의 가족들은 돌려보냅니다. 남아있는 육백 명. 토벌대들은 이제 삼십 명씩 모아서 어디론가 데리고 갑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돌아오지 않죠. 열한 시부터 시작된 이 학살은 다섯 시까지 이어집니다. 같은 사람들이 돌아오지 않자 사람들은 이대로 있다간 우리 모두가 죽을 수 있다는 공포에 떨게 됩니다. 한 사람, 두 사람 사방으로 흩어져 도망가기 시작하죠. 도망가는 사람을 뒤에서 총을 쏩니다. 이렇게 육백 명이 죽임을 당한 사건이 바로 북촌마을 대학살입니다. 이 내용을 소설로 담은 현기영 작가의 순이삼촌, 그 문학비가 있는 곳으로 가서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순이삼촌 문학비입니다. 순이 삼촌은 남성일까요? 여성일까요? 우리가 흔히 일반적으로 이모, 이모, 실제 이모가 아니지만 이모라고 부르는 것처럼, 가까운 사람들이 이모라고 부르는 것처럼 이곳에서는 남성이나 여성이 상관없이 삼촌이라고 부릅니다. 순이 삼촌은 그래서 여성입니다. 소설 순이 삼촌은 육지로 갔던 주인공이 어느 날 나들이차 이곳 북촌마을로 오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공교롭게도 때는 십이월 십팔일, 음력 십이월 십팔일은 바로 북촌 대학살이 일어났던 바로 그날이었습니다. 집집마다 제사를 모시고 있었습니다. 어떤 집은 여덟 명의 제사를 모시는 집도 있었습니다. 육백 명의 제사를 모시는 마을. 이상하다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겼을까? 주인공은 당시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 이야기 중에 순이 삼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순이 삼촌은 북촌 국민학교에서 죽음을 피해 도망쳤습니다. 뿔뿔이 흩어져 도망치는 사람들 뒤에다 대고 총을 쏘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도 등 뒤에 총을 맞고 쓰러졌습니다. 순이 삼촌도 쓰러졌죠. 죽은 줄 알았던 순이 삼촌은 기절해서 깨어났습니다. 깨어나서 보니 피에 범벅이 되어 있었고, 내 등 뒤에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문학비처럼 물을 뽑아서 흩어놓은 것처럼 많은 사람들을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었습니다. 이 바닥을 붉은색으로 흙으로 덮여져 있는데 당시에 피로 난자했던 그 광경을 그대로 이런 붉은색 흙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순이 삼촌은 그때부터 살아도 산 목숨이 아니었습니다. 고통에 시달리던 순이 삼촌은 몇 년 후 어느 해 겨울 이렇게 자신이 처음 쓰러져 있던 자리에 와서 마지막 숨을 거둡니다. 살아도 산 목숨이 아니었던, 살아도 자신의 억울한 삶을 어디다 대고 말도 못한 채로 살아야 했던 제주도민들의 삶, 마치 순이 삼촌과 닮아 있습니다. 그래서 현경 작가의 순이 삼촌은 모든 제주 사람들의 마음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순이 삼촌 문학비에는 비석에 소설 내용이 그대로 쪼아서 박혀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백비인 채로 있는 비석도 있습니다.
이 비석에는 우리가 새롭게 우리 미래를 새겨야 할 것 같습니다. 제주 사삼, 얼마나 어떻게 죽었는지, 누가 죽였는지, 왜 죽였는지에 대한 그 답을 어쩌면 우리는 이 비석에 새겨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순이삼촌 문학비와 이어져 있는 이곳은 아기 무덤입니다. 제주 사람들은 아이들은 죽으면 하늘나라로 가지 않고 까마귀가 그 영혼을 물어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덤을 돌로 만들었죠. 북촌 대학살 당시 육십여 명의 아이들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스무 기의 아기 돌무덤이 있습니다. 제주 사삼을 아직도 빨갱이들의 폭동을 제압한 사건이다 라고 믿고 계신 분들에게 이 돌무덤을 꼭 보여주고 싶습니다. 아이들이 빨갱이는 아닐 테니까 말이죠. 이곳 너븐숭이 사삼 기념관, 너븐숭이는 밭에서 일을 하다 잠시 쉬는 공터 같은 곳을 너븐숭이라고 부릅니다. 이곳에는 유적지 사삼 기념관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사삼 기념관 입구에는 한 장의 사진이 있습니다. 그 사진은 엄마가 쓰러져 누워있고 아이는 엄마의 젖가슴을 빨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어머니는 이미 숨을 거둔 후였죠. 더 이상 죽이지 마라 라는 시와 함께 있는 이 한 장의 사진은 이 제주 사삼 그리고 북촌마을 대학살의 그 광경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가는 강요배 작가입니다. 이름이 강요배, 희귀한 이름이지 않습니까? 강요배 작가의 형의 이름은 강거배입니다. 강요배, 강거배, 이렇게 이상한 이름을, 희귀한 이름을 짓게 된 아버지의 다른 마음이 있었습니다. 당시 제주 사람들은 산에서 싸웠다라는 얘기만 들어도 마을 사람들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이름을 부르죠. 김철수 일어나. 만약 일어난 김철수가 세 명이었다면 그 한 사람을 찾지 않고 세 명 모두를 처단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같은 이름이 생기지 않기 위해서 강요배의 아버지는 강요배, 강거배라는 희귀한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제주에는 이렇게 희귀한 이름을 가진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이름 속에도 제주의 아픔은 그대로 담겨져 있습니다.